오늘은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이번 주를 마무리하는 날이기도 하고요. 음, 그렇지만 이번 주 우리가 새벽 내내 시간을 통해서 보았던 말씀들의 흐름은 이랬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되는 이야기들, 그리고 우리의 죄의 모습들은 어떤 것들이었나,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과 힘든 상황들이 우리가 자꾸 핑계, 조상의 때문이다, 아니면 누군가 때문이다라고 핑계하지 말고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가 주홍빛 같을지라도 우리의 죄를 그 무엇보다도 희어지게 하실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그분의 은혜 안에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나누며, 우리가 어제와 그제는 이 말씀을 열심히 외쳤던 예레미야의 눈물 이야기를 좀 듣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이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오늘 볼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그리고 저도 우리 교회에 와서 정말 많이 이야기했던 탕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아버지께 돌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어떻게 용서하시고 어떻게 안아주실까요? 아버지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제 곧 말씀을 볼 텐데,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볼 텐데, 오늘 말씀을 보며 우리의 죄가 정말 주홍빛 같을지라도 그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맞아들이길 원하시고 있는가, 기다리고 있는가를 좀 말씀을 좀 보면서 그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좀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는데 작은 아들이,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아버지, 재산 가운데서 내게 돌아올 몫을 내게 주십시오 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살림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제 것을 다 챙겨서 먼 지방으로 가서 거기서 방탕하게 살면서 그 재산을 낭비하였다. 그가 모든 것을 탕진했을 때에 그 지방에 크게 흉년이 들어서 그는 아주 궁핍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그 지방의 주민 가운데 한 사람을 찾아가서 몸을 의탁하였다. 그 사람은 그를 들로 보내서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도 좀 먹고 배를 채우고 싶은 심정이었으나 그에게 먹을 것을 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제서야 그는 제정신이 들어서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꾼들에게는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 하겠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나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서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말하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꺼내서 그에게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내다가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잔치를 벌였다. 그런데 큰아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오는데 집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음악 소리와 춤추면서 노는 소리를 듣고 종 하나를 불러서 무슨 일인지를 물어보았다. 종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돌아오는 것을 반겨서 주인 어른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아버지가 나와서 그를 달랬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오니까 그를 위해서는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말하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런데 너희의 아우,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기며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여러분, 이 말씀을 물론 많이 들어보았을 것이고 많이 읽으셨을 것입니다. 이 아버지는 자신의 곁을 그렇게 떠나갔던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던 것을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는 대번에 알 수 있습니다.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탕자가 이제 자신의 상황이 여의치 않음을 인식하게 되고 도저히 방법이 없는 상황, 어느, 어느 누구에게도 의지할 수 없고 아버지에겐 큰 죄를 저질렀지만 혹여라도 아버지가 맞아주시면 종으로라도 그 집에 있을까 싶어서 돌아갑니다. 그런데 아들이 돌아왔는데 저 멀리 아들의 모습이 보이는 걸 아버지는 발견하고 측은히 여기며 달려가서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아버지는 매일매일을 그렇게 떠나간 탕자를 기다리고 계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께 돌아오기를, 우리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오기를 그렇게 매일매일 목을 쭉 빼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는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제는 돌아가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이제는 아버지의 품 안으로 돌아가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방법을 찾아봤던 방법들이 소용없었음이 이제 드러났으니 이제 그만 우리의 지식을 뽐내는 것으로, 그리고 내가 능력이 있음을 입증하려고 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내려놓고 이제 그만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을, 여러분의 수고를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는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그 사랑으로, 그 은혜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이제는 아버지의 힘으로, 아버지의 은혜로 우리의 인생이 살아왔음을 고백하고 그 은혜로 이제는 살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아버지에게로 돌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탕자가 돌아왔는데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있는데 그 아들을 바라보며 그 아들의 발을 걱정하며 신발을 챙겨주는 아버지의 모습, 매일매일 기다렸음을 알 수 있는 아들의 그림자가 보이자마자 바로 달려와 그를 끌어안고 내 아들이 돌아왔구나라고 말하고 있는 모습을 목격하게 하신 하나님, 당신께서 그렇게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니 하나님, 이제 그만 우리의 고집을 꺾고 우리가 무엇인가 입증하려고 했던 이 욕심들을 꺾고 아버지께 돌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에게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오늘 하루 우리를 기다리시는 아버지를 경험할 수 있기를, 그래서 정말로 당신께 돌아갈 수 있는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